안녕하세요. CARTVNEWS 민준식입니다. 지금 많이들 와서 구경하고 계시죠? 오늘 제가 구경해 볼 차는요, 페라리의 첫 6기통 모델이라고 합니다. 페라리 296 GTB 그랜드 투리스모 베를리네타입니다. 어떤 차일까요? 함께 보시죠. 페라리의 첫 6기통 스포츠카인 296 GTB가 국내에 출시됐습니다. 지금까지 8기통과 12기통만 페라리 이름을 달고 나왔었는데 처음이라고 하는데, 사실 6기통 차량들이 옛날에 246, 206 그런 이름을 달고 나온 적이 있었죠. 근데 그 차들은 이름이 디노였습니다. 엔초 페라리 창업주인, 페라리 창업주인 엔초 페라리의 아들 디노를 기리기 위해서 약간 저가형 버전, 그러니까 저가형 라인업으로 그 대중형 라인업으로 나온 스포츠카였죠. 그래서 206 디노, 206 GT, 246 GT, 이게 이제 디노 이름을 달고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페라리가 아니다 해서 지금 최초의 6기통 로드카라고 하는 거죠. GTB, 그랜드 투리스모 베를리네타, Grand Touring car, road car 정도로 해석이 되겠습니다. 이 차의 디자인은 페라리 측에서는 250LM, 그러니까 250 르망 그 스페셜 카에서 모티브를 따왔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저는 246 디노, 246 GT, 206 GT에서 더 많은 그 유사점을 좀 찾을 수가 있어가지고, 사실은 제가 그 두 모델의 광팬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모델이 다시 21세기에 환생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서 지금 굉장히 반갑습니다. 250LM도 그렇고 206, 246도 그렇고 전부 다 아주 깔끔한 디자인이 특징이죠. 이음매가 없고 유려하게 흐르는 그 바디라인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음매가 거의 없고 615형 곡선이 이제 뒤 펜더를 통해서 이어지고, 앞에도 요즘 그 상어 타이거 노즈 비슷하게 상어 콧잔등처럼 날카롭게 꺾은 그런 앞모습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오, 구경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네요. 여기서 이제 296이란 말이 어떻게 나왔나 하는 걸 이제 엔진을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29는 이제 2992cc, 2.9리터, 그리고 6은 6기통, 그래가지고 296이라고 됐습니다. 이런 이름을 짓는 한때 이제 많이 지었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206GT, 246GT도 2000cc 6기통, 2400cc 6기통 그걸 뜻하는 거였습니다. 이 엔진은 무려 830마력을 낸다고 해요. 6기통짜리가. 663마력짜리 3000cc twin turbo 엔진과 127마력의 전기 모터가 합쳐져 가지고 그대로 830마력이라는 출력이 합쳐져서 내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엔진입니다. 예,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니까 <laughs> 충전 포트가 당연히 있어야겠죠. 연료 주입구가 아니고 배터리 밥 주는 충전 포트입니다. 7.4kWh, 그러니까 배터리 용량이 일반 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치고는 좀 작습니다. 그래서 배터리로 EV 모드로 주행할 수 있는 거리가 30km가 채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주행 거리는, 그러니까 그 전기 모터는 그 연비보다는 출력을 위해서 보조해주는 역할이 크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포뮬러 1이잖아요. 그래서 포뮬러 1 엔진입니다. 이게 120도의 뱅크가 거의 수평대향에 가까운 아주 넓게 펼쳐진 그 V 6기통 엔진이고요. 그래서 그 넓은 뱅크 사이로 터보차저가 들어가 있고, 두 개의 터보차저가 각 실린더 뱅크에 압축된 공기를 넣어줘서 출력을 내는 방식이죠. 그리고 모자라는 큰 터보가 이제 압력을 만들어낼 때까지 시간이 걸리니까 그 시간이 걸리는 동안에는 강력한 전기 모터의 토크로 즉답적인 그 반응, 가속 성능을 내준다는 원리죠. 그래서 이게 포뮬러 1에서 지금 톡톡히 재미를 보고 있거든요. 그 기술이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근데 다행인 거는 포뮬러 1은 참 엔진 소리가 그지 같아졌거든요, 솔직히. 그런데 얘는 엔진 소리도 좋다고 하네요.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와, 브레이크 봐, 브레이크 봐. 카본 디스크. 피스톤이 몇 개일까요? 네, fixed caliper가 들어가 있고요. 앞에는 235 35의 GR20 미쉐린 타이어고, 제목이 뭘까요? 파일럿 스포츠 4S네요. 의외로 흔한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참고로 아세토 피오레타라 그래가지고 피오리타 서킷에 최적화된 레이싱 버전도 따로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얘는 무려 티타늄으로 스프링을 만들고 각종 경량화 장치를 달아서 무게를 더욱, 그러니까 현가질량을 15kg이나 줄여서 더욱 더 잘 달리게 만든 거라고 하는데, 얘는 그거는 아니고 일반 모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타이어가 나름 일반 모델인 PS4S가 달려 있겠죠. 저는 최소한 컵2 정도가 달렸을 줄 알았는데 의외로 타이어는 약 민간인 타이어가 달렸다는 게 좀 놀랍습니다. 밸런스가 기가 막히게 잘 나왔나 보네요. <laughs> 밸런스 납이 <laughs> 하나 붙었어요. 5g짜리. 와, 이것도 참 특별한 경험입니다. 296 GTB의 인테리어를 보고 있습니다. 발표된 그 자료에도 나와 있었지만 엄청 심플하고 깔끔합니다. 그 흔한 내비게이션 스크린도 없을 정도고요. 차 가운데 이렇게 RPM이 나오는 타코메터와 디지털 속도계 이런 게 있고, shift 레버가 없습니다. 얘는 매뉴얼로 갈 거냐 오토로 갈 거냐 하는 거하고, 매뉴얼로 갈 거면은 저 핸들 옆에 붙어 있는 커다란 paddle shifter를 작동시키게 되겠습니다. 오른쪽에 passenger seat side에 조그만 스크린이 있네요. 여기 보면 내비게이션도 있으니까 길 안내도 해주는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바닥도 그냥 가죽으로 돼 있고, 시트도 가죽, 카본 파이버 프레임이 돼 있고, 뭔가 깔끔한, 그냥 있을 것만 있는 실내 공간입니다. 달려, 운전만 해, 그런 그 철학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죠. 게다가 또 소리도 좋아요. 6기통짜리가. 마감 수준은 최상급이고 군더더기 없고 깔끔해서 제 맘에 꼭 듭니다. 페라리 하면은 사실 그냥 남들이 가지는 차, <laughs> 야 이건 너무 커, 너무 부담스러워, 8기통 12기통은 어떻게 타, 뭐 그런 느낌도 들었고, 여러모로 나와는 거리가 먼 차라고 생각이 됐는데, <laughs> 이번에 보는 페라리는 왠지 가깝게 느껴집니다. 친숙감이 느껴지고, 야 이거 나도 한 대 사? 막 그런 <laughs> 느낌이 들 정도예요. 물론 안 됩니다. 가격이 3억이 넘는다고 해요. 3억 초반대가 스타트고 3억 후반대가 실제 가격이 될 거라고 알려져 있는데, 근데 이 차가 반응이 상당히 뜨겁다고 합니다. 세 자릿수의 사전 계약고를 올렸고, 그래서 이 차를 이제 받으려면 또 늦게 계약하신 분들은 1년을 넘게 기다려야 할지도 모른다 하는 이제 확인이 있었습니다. 비공식 확인입니다. 그만큼 볼륨 모델이 될 것이고, 그리고 페라리 치고는 가격이 저렴하니까 엔트리 모델로서 꽤 인기를 끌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또 그만큼의 매력을 충분히 갖춘 것 같아요. 영상으로만 봤습니다. 엔진 소리 같은 거는요. 근데 영상으로만 듣는 엔진 소리도 꽤 마음에 들었고, 6기통인데도요. 그리고 실제로 차를 보니까 정말 예쁘네요. 이 정도면은요, 제가 1990년에 혼다 NSX, 아큐라 NSX를 처음 봤을 때 그 느낌, 그 호감, 그때 그 느껴졌던 그 호감만큼이나 이 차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 잘 나왔네요. 기대가 되는 차입니다. 한번 태워주셨으면 좋겠네요. 페라리 296 GTB 리뷰였습니다.